안녕하세요. 스탠다드 치과 대표원장 홍동환입니다. 치과를 올 때 가장 부담되는 부분은 치과를 여러 번 와야 되는 그 횟수에 대한 부담, 그리고 한 번 왔을 때 그 치료 자체에 대한 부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기술을 통해서 새로운 기술이 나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수면 치료입니다. 수면 없이 치료를 받은 경우에는 삼십 분만 입을 벌리고 있어도 엄청 입이 아프고 되게 무서운 행위 자체를 삼십 분 넘게 뭐 한 시간 가까이 하게 되면 이제 거의 녹초가 되는 경향이 있고요. 한번 경험하고 나면 이제 치과를 대부분 다시 안 오고 싶어 하는 그런 게 남게 되는데, 수면 치료를 이용하게 되면 입을 오랫동안 벌리고 있어도 크게 부담이 없고 약간 근육이 이완되는 효과도 있고요. 기억상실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나쁜 기억이 없이 그런 장기간 치료 혹은 여러 번 치료를 동시에 진행하는 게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수면 진료를 통해서 예를 들어서 스무 개 정도 치아, 아니 그 이상의 치료를 할 경우에 있어서 한 번에 수면 통해서 뭐 근관 치료를 한 네다섯 개 진행을 하고 크라운도 한 네다섯 개 진행을 하고 임플란트를 몇 개 심는 치료를 했을 때 한 두세 시간, 길면 한 서너 시간 정도를 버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기억이 뜨문뜨문 남기 때문에 다음에 치과 올 때도 크게 부담이 남지 않는 것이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전문의 협진 구조입니다. 전문의 협진을 통해서 예를 들어 대학병원을 간다고 했을 때 보존과를 가서 근관 치료를 받고, 또 어떤 날은 보철과를 가서 크라운 치료를 받고, 그리고 임플란트나 뭐 사랑니 같은 걸 빼기 위해서 외과를 가서 치료를 받게 되는데, 전문 협진 구조를 요새 많이 표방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경우에 있어서 수면이 걸린 상태에서 보존과 전문의가 들어와서 근관 치료를 진행하고, 그리고 나간 다음에 보철과 전문의가 와서 보철 치료를 진행하고, 그리고 외과 전문의가 와서 외과 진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물론 치료 계획이 정밀하게 잘 세워져야 되고 유기적으로 치료가 이루어져야 단기간 안에 치료가 끝날 수 있는데요. 그래도 각자 전문 분야를 하기 때문에 한 개인이 쭉 치료를 진행을 이어가는 것보다 훨씬 정확하고 의료진도 그런 부담이 훨씬 적기 때문에 정밀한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디지털 기술의 개발을 통해서 예전하고 다르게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보철 혹은 수술 기술이 발달했기 때문입니다. 디지털 기술을 통해서 수술 시간도 많이 줄었고, 그리고 보철을 통해서 소위 캐드캠 이 기술을 개발해서 병원 자체 내 기공실이 있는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실제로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생겨서 그런 자체 개발을 통해서 임시 치아 같은 것들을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만든다든지, 미리 예상을 해서 만들어 놓는다든지, 혹은 이제 임시 치아로 그냥 abutment 같은 것들을 자체적으로 제작을 하면 훨씬 수술 이후에 부담 없이 당일에 바로 치아를 끼울 수 있는 상황까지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내원 횟수를 최소 전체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도 네 번 안에 끝낼 수 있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세 가지 경우 모두 관련된 기술이 의료진이 숙련되고, 그리고 그 숙련된 기술을 적절하게 잘 scheduling을 해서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를 통해서 예전하고 다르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스무 번 정도 와야 되는 진료를 한 번에 끝낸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이제 환자들이 이제 치과에 대한 부담이 줄어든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엄청 힘들었던 진료들을, 그리고 뭐 치과 오려 그러면 거의 한 달 동안 스케줄을 바꿔야 됐던 것들을 줄여서 하루 정도만 크게 큰맘 먹고 오시면 큰 진료 같은 것도 한 번에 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치료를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